새벽 몇 시죠? 2시네요. worship을 앞둔 의상팀입니다. 여기는 저희의 대본을 도와주고 있고요.
응.
여기 여기 야곱 주세요. 디자이너 김지수, 재활용 변재영이 있습니다.
디자이너.
그리고 저기는 열심히 가사를 치고 있고요. 내일이면 아 이틀 뒤면 저희 무대를 보실 수 있어요.
와, 기대돼요.
당장 브이로그 올리십시오.
내일 맞는데? 내일이네요.
내일이네.
진짜.
와, 그래도 다들 멋있다, 진짜.
우와.
고생했다.
브이로그 꼭 올려야 돼.
주님께 영광.
네, 브이- 브이로그 꼭 올릴게요.
청년부 올라올 때 딱 올려.
맞아요. 저희 무대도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디자이너 변 다들 뿌이 진정한 진정한 가위고요.
뭐이?
애교다, 애교.
저건 백스예요.
X?
백스.
백수 백수.
백스랑 똑같잖아, 제 오빠.
네?
백스 그러고 다니잖아. 후드 뒤집어 쓰고.
하.
하. 좋습니다. 화이팅!
정작 본인은 뭐 하는 거죠?
저는 음원을 보- 손보고 있습니다.
브이로그 찍잖아.
음원을 손보고 있고요. 이제 누더기 옷을 만들 거예요.
여기 디자이너도 많네. 아, 그거 같아. 그, 뭐지, 의상 스쿨.
의상 스쿨 같아요, 진짜.
아, 그거 프로젝트 런웨이 알아?
왜 세상에
어, 알아. 프로젝트 런웨이.
너무 세게만 말고 차분하게만.
뭔지 알지? 지금 여기 그거 뭐지?
웃기다. 저기 교수님, 교수님.
아, 진짜 그거 같아. 프로페셔?
교수님!
프로페셔. 어, 지지쌤.
조교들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아, 너 이런 디자이너 본 적 있는 것 같아.
저 본 적 있어요.
DDP.
저 본 적 있어요. 저 본 적 있어요.
너무 웃겨.
저 본 적 있어요, 교수님.
편집, 저기, 편집자.
저 편집자예요. 편집자.
아, 왜 이렇게 웃겨?
어.
아쉽다.
자,
어허.
이번, 이번에 미션은 무엇이지요?
안녕! 탕자옷 만들기.
네. 탕자옷 만들기 미션.
네.
어, 먼- 먼저 인터뷰하고.
가보자고!
안녕하세요. 저는 MC 쪼입니다.
MC 쪼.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크리스마스 MC 후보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 아무나 하는 거 아닌데, 여기도 후보 한 명 더 있죠?
이번 미션은 탕자옷 만들기.
탕자옷 만들기입니다.
나 영어 상큼해 숨고 싶다.
저, 저기 인터뷰 좀 하고
여기 유-
저
싶은데요.
저기 요거 상큼.
죄송한데 죄송한데 그 방송료 얼마나 줘요? 방송료 줘요?
출연료?
출연은 없습니다. 열정페이.
보이세요? 저 눈에 이글거리는 이글거리네요.
네. 와, 열정.
그놈의 열정페이 진짜.
열.
어.
근데 눈을 안 찍잖아요?
오케이.
아, 안 돼. 이거 우리 율동팀도 보고 있는 건전한 방송입니다.
어, 아파. 예.
예, 건전하군요.
어, 그거 알지? 그 방송 진짜 싫은 사람 이렇게 하는 거.
네. 아,
그 알지? 돌방상.
어.
썸네일로 쓰겠습니다.
돌방상.
방금 돌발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진짜 싫은 사람 막 이러, 이러고 이러고. 그냥 카메라 내려봐 이러고.
썸네일, 썸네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웃겨.
제 앞엔 요거 상큼 홍보대사가 있는데요.
교수님.
인플루언서라고 할 수 있죠. 인플루언서.
어, 정말 바느질하는 모습도 예쁘시네요.
지금 누에고치로 실을 뜨고 있어요.
한 땀 한 땀 하고 있습니다.
이, 이 옷을 내일 하람이가 입을 건데요. 그 장면 내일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델은 하람인가요? 로봇 아닌가요?
네. 네, 하람봇이라고 저희는 로봇의 옷을 만드는 신세대입니다.
아하.
<laughs> 자, 내일 입은 걸 찍을게요.
미, 미래지향적인 옷이지.
다 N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화 좀 가능한가요?
M,
난 S.
아, 아, 그러네.
M, O, M이요?
M M
<laughs>
아, 여기 N들 누구 있냐?
M
지금 다들, 다들,
다 N인가?
여기 샘 33이야. N셋
다들 강도.
MG.
N셋이야.
오, MZ.
오!
어, MZ 세대의 대표 디자이너십니다.
와, 여러분, 네, 최신 세대 같죠?
이름이 무엇이지요?
최고령자입니다.
돌발 상황 발생했습니다.
최태영 32살. 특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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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는 거 싫어. 다들 시간이 이래서 그런 거니 이해를 해주기 바래요. 이 율동팀들이 이 영상을 볼 것 같아요.
네, 좋아하실 것 같나요?
선생님, 선생님 열심히 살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율동 요정이 있네요.
이 영상을 본다면 다들 도망쳐.
여러분들의 미래입니다.
장지현한테 붙잡히지 마.
도망쳐.
다들 도망쳐. 도망치라고.
저한테 잡힌 요정입니다. <laughs> 저한테 잡힌 요정들입니다. 제 날개를 다 떼버렸어요. 돌아갈 수 없습니다, 요정나라.
장지 보석함에 있는
제 보석함에 넣었습니다.
한 번도 들어가겠다고 한 적 없어.
한 장씩 꺼냈습니다.
장지한 보석함입니다, 여긴.
와, 이러한 환경 속에서도 열심히 지금 탕자옷을 제작하고 계시는데요.
네, 이런 아, 열악한 상황 속에서 예술의 혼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부분을 만들고 계시죠?
악재 속에.
악재를.
학제라뇨.
악재 속에 지금
자, 다들, 다들 미쳐하고 있네요.
내 악재 속에.
멋, 네.
조하람 모델을 위한
멋진 무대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멘.
화이팅.
에이맨이라고 해야지.
<laughs> 왜 저래?
MZ 세대의 대표시라서 역시
안경도 MZ스럽네요.
누나 수리남 안 봤구나.
<laughs> 수리남 안 봤습니다.
내일 당직이라 눈에 영혼이 나갔습니다.
어디서?
<laughs> 초점이 없어.
어?
어디서 당직 소리를 내었는가.
어디서 내었는가?
누구인가?
아, 너무 웃기다.
누가 당직솔 내었는가?
안녕히 계세요. 빠잉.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유튜브.